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벙커주차장 시원하게 220% 정도 나오겠네요. <laughs> 아, 제가 아까 일반 영상 찍을 때 여기 다용도 공간을 못 찍었네요. 아이고, 이런 데니까 계단 밑에 다용도 공간도 있는 것도 제가 못 찍었어요. 이것도 확인하시고요. 360도 카메라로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넉넉하게 자리 잡아 있고, 왼쪽에 보시면 이제 본채로 들어갈 수 있는 예, 문 준비되어 있고요. 대문도 이런 컨셉으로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살라맨더 제품같이 아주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자, 이제 보시면 화산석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는 예, 계단, 예, 현관 풋등들도 예, 다 잘 만들어져 있고요. 잔디마당 공간은 이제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화산석으로 많이 깔아놨고요. 관리하시기 편하게 조경 같은 것도 잘 만들어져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하네요. 아, 근데 전원주택의 단점 중에 하나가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아파트랑 좀 다른 개념으로 왔는데 이 옆집과의 어떤 프라이버시가 많이 노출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더라고요. 그 펜스를 좀 더 높게 시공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지금 보시면 건물 외벽 한번 보세요. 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고요. 자, 보시고 싶으면 손가락이나 화면을 옮기시면은 예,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전체 지금 통창 굉장히 시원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전실 입구 지금 잘 만들었고요. 전체 도장 상태로 해서 진행이 되고요. 띄운 구조 편쳐줬고요. 예, 5단으로 해서 그 다음에 보시면 전신 거울도 캐노피 거울도 붙어 있어서 예, 신발 신고 나가실 때 도움 많이 되게 만들어 놨고요. 자, 거실과 차폐는 예, 포켓 도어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 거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창호 되게 크다. 예, 엄청 크죠? 예, 그 다음 전체 도장 상태 되어 있고, 위에 예, 조명도 굉장히 감각 있는 걸로 시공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겨울에 한층 이제 운치를 더해줄 그 난로도, 예, 화목 난로도 굉장히 예, 잘 만들어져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합니다. 이거 비싸겠네. 자, 그 거실 공간 확인하셨고요. 공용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1층 공용 화장실은 좀 비좁죠? 예, 좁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계단 밑에 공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8인 식탁 준비되어 있고 펜던트 등 보면 8인 식탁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이랑 횡으로 해서 만들어졌고 디귿자 구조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상부장 개수, 그 다음에 시설 제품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 광파 오븐도 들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밖으로 나가는 공간인데, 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불투명 유리로 해서 보일러 공간을 비 안 맞게끔 만들어 놓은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쪽 부분에 또 창고 공간도 이렇게 숨겨져 있는 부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방 공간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공간이 왼쪽 편에 준비되어 있고요. 예, 오른쪽에도 팬트리 시공하시면 충분히 좋은 공간 나올 것 같고요. 여기에 공간 또 있고 또 여기 포켓도어로 해서 공간이 또 숨어 있어요. 예, 그래서 주부님들이 쓰시기에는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주방을 갖고 있다. 예, 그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1층 공간 다 확인했고요. 2층 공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의 단점은 계단이 구배가 너무 높아서 거의 수직 같아요. 그러니까 위험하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레일을 견고히 시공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좀 더 완만하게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르신들은 올라다니기 힘들겠어요. 자, 2층 공간 올라왔고요. 불이 다 꺼져 있네. 자, 보시면 2층 공간에 이제 방인데요. 여기 보시면 전체적인 일반적인 방 같지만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왼쪽에 창호가 하나 있죠. 아, 문이요. 예, 문을 나가시면 여기 썬룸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겨울철 난방을 위해서 저 온수, 예, 난방기까지 다 붙어 있고 썬룸 공간이 아주 소중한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다음에 바깥으로 나가실 수 있고요. 이 부분도 조경 좀 신경 써서 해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제가 아까 벌크 LPG라고 말씀드렸죠? 오른쪽 편에 보시면 벌크 LPG 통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썬룸 공간도 굉장히 잘 만들어 놨다. 네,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가 2층 공간. 네, 그 다음에 2층에 공용 화장실 펜스 준비되어 있고 일반적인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지금 보시면, 네, 네 칸으로 해서 드레스룸 공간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붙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은 안방 욕실보다는 좀 작긴 하지만 저 보면 시스템 수전이 붙어 있어요. 그래갖고 세면대부터 시작해서 저쪽에서 다 관리할 수 있게끔, 예, 수전부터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만들어져 있는 그 작지만 알찬 그 욕실이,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이다 보니까 가로로 된 픽스창 시원하게 뚫려서 단지 앞에 다 보이고요. 지금 한번 보시면 고기동의 어떤 전경이 시원시원하게 눈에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죠? 자, 왼쪽에 공간을 보시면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제가 이 원목으로 해서 좋긴 좋은데 이게 개폐하는 문을 좀 다 만들어 놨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지금 전기가 안 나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보시면 전신 거울도 붙어 있어서 옷 입으신 매무새 체크하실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놓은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돼서 2층 공간 다 확인했고요. 자, 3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층 공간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미니 거실 하나 준비되어 있고, 발코니 테라스 왼쪽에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동의 전경이 시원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야, 멋지다. 네, 주변 한번 둘러보세요. 직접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보실 수 있어요. 360도 카메라는 직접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보실 수 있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자연의 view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타운하우스 3층 테라스, 네, 잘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 구석 구간은 보시면 미니 주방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물 빠지는 곳, 물 들어오는 곳까지 다 만들어져 있어서 미니 주방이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보시면 이제 마지막, 이 매물의 마지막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위에는 이제 보시면 왼쪽 정면 오른쪽에 이제 창호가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은 없는데요. 이 방의 특장점 뭐게요? 잘 한번 찾아보세요. 네, 보시면 위에 상부 천장을 갖다가 편백나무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자, 여기 3층 공간도 나무 편백나무로 해서 건강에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시공을 해놓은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가격은 11억이고요. 보금자리 연구소에서 성심성의껏 준비한 매물이라 빨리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괜찮으시다면 상단의 전화번호 저한테 전화하셔서 답사 한번 진행하시면 좋은 일, 좋은 결과 맞이하실 것 같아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